안녕하세요. 거북이투자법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의 특징주 한화생명 외 두 종목 향후 주식투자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종목 해드릴 거예요. 세 종목, 한화생명, 하림지주, 쌍방울 모두 종목 진단 요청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특징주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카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투기꾼은 시점을 택하지만 투자자는 가격을 택한다. 네, 전설적인 투자자죠. 벤저민 그레이엄의 투자 격언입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는 도박이다, 이렇게 많이 초점을 맞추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대한민국 개미 투자자의 90% 이상이 뭐죠? 시점을 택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오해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다고 제가 맥점을 찾지 말고 가격적인 부분만 찾아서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주식이란 재무제표 우량하고 저평가되어 있고 추세 흐름이 좋으며 성장성 또는 테마도 갖춘 종목입니다. 저는 이렇게 모든 걸 갖춘 종목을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많은 분들이 재무제표 우량하고 저평가 이런 걸 제외하고 추세나 성장성, 테마만 보고 투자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뭐 달리는 말에 올라타고 몰빵 투자를 하죠. 이거는 거북이 투자가 아닙니다. 거북이 투자를 하려면 재무제표가 우량하고 저평가된 종목이 기본입니다. 왜 기본이냐? 주가가 떨어질 때 또 모아나가야 되거든요. 네, 거북이 투자는 손절가를 잡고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떨어졌을 때 계속 모아나가는 이런 투자가 거북이 투자이기 때문에 내가 존버할 수 있고 안전마진이 확보되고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시점을 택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가격을 택하는 것이다. 이게 1순위가 돼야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한화생명부터 봐드리겠습니다. 네, 한화생명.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해서 지금 신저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신저가를 기록을 했죠. 이렇게 한화생명이 주가가 빠진 이유는 실적이 좋지가 않았어요. 네, 2018년에 실적이 여러 면에서 좀 부진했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 감사보고서를 살펴보면 영업이익이 어떻죠? 영업이익이 6천억이었던 2017년에는 6천억이었는데 2018년에는 거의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이 났고 단기 순이익도 거의 40% 이상 빠졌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근데 작년에 경기 부진으로 인해서 보험 업황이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았고 또 회계 기준 변경 등의 이슈로 인해서 자본관리 부담도 여전합니다. 여전하고, 네, 그리고 또 저금리 뭐 이런 거에 따른 투자 이익률 하락 등으로 인해서 실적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좋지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지금 굉장히 저렴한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월봉상 보면 상장 이후에 지금 최저가입니다. 최저가이고 지금 5,500원까지는 단기 반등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보입니다. 5,500원까지는 단기 반등이 가능하다. 일봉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4,200원 이하 모아나가기 좋은 구간이라고 보이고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올라가는 데까지는 시간은 걸립니다. 그리고 4,000원 이하 네, thank you 자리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나는 고점에 물렸다. 어떡하냐? 손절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나에게는 기회비용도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분들에게 이런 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조언을 드리고 싶냐면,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큰 문제, 큰 문제라고 하면 뭐죠? 횡령, 분식회계, 대규모 영업 적자, 이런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저는 손절하지 않고 보유를 합니다. 보유를 하고 투자 금액이 늘어남에 따라, 투자 금액이 증가함에 따라 조금씩 늘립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제가 뭐 비교를 하면 되냐면, 제 투자 금액이 예를 들어서 1억 원이라고 쳤을 때 10% 얼마죠? 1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제 투자 금액이 1억 5천만 원까지 늘었다고 한다면 10% 얼마죠? 1,500만 원. 자, 그러면 어떻죠? 투자 금액이 늘어남에 따라 내가 이 종목, 같은 종목을 500만 원 더 살 수 있습니다. 500만 원 더 살 수 있죠? 네, 이렇게 투자 비중은 이렇게 정해놓고 투자 금액을 뭐 어떻게 늘리죠? 월급의 뭐 10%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 갑자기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저는 뭐 손절하지 않고 이렇게 비중 맞춰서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모아나가는 전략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좀 정리하고 싶다, 이제는 너무 지겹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면, 지금 구간에서 사실 손절하기 너무 아까운 구간입니다. 아까운 구간이고, 네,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뭐 이렇게 7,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많이 없겠지만 현재 낙폭 과대 그리고 이격 과대에 따른 단기 상승 5,000원 이런 단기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화생명의 보험을 들었다 생각하시고 매달 10만원씩 모아나가는 투자도 괜찮은 방법이고, 기회비용을 생각해서 손절을 고려하신다면 5,000원 이런 이상 구간이 왔을 때 이때 좀 비중 축소하는 그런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종목 하림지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림지주. 하림지주는 지주회사입니다. 지주회사로 84개 정도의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하림지주 순수 지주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영업활동을 통해서 수익을 낸다기보다는 뭐 계열사의 그런 배당, 상표권, 사용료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하림지주는 갑자기 생겨난 종목이 아니라 공시 내용을 한번 쭉 살펴보시면 원래 제일홀딩스였어요. 네, 제일홀딩스였다가 네, 이름을 바꾼 거예요. 네, 상호 변경했죠. 네, 제일홀딩스에서 하림지주로 변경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주가가 네, 이렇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림지주 이 회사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요? 하림지주도 굉장히 안정적인 종목입니다. 비중 10%까지 늘려도 되는 종목이고, 현재 구간 12,000원 이하 구간 모아나가기 좋은 구간 11,000원 이하 구간 thank you 자리로 보입니다. 11,000원 이하 구간 thank you 자리. 네, 그렇죠. 네, 그리고 1차 목표가는 14,000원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그러면 세 번째 종목 쌍방울 봐드리겠습니다. 네, 쌍방울인데요. 쌍방울 주가 흐름도 굉장히 지금 네, 주가가 네, 많이 하락을 했죠. 네, 쌍방울이 올해 네, 1월 17일 새싹거북 추천주였고 지금 사업 구조 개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 영업이익이 6억 원으로 turnaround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그런 실적 개선을 통해서 turnaround에 성공한 것은 뭐 좋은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재무구조를 봤을 때 이 종목 10%는 담으면 안 된다. 쌍방울의 최대 투자 비중은 5%가 적당하다. 5% 이상 늘리지 말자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5% 지금 비중을 채우신 분들은 추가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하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혹시 매수 자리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저는 1,000원 이하, 1,000원 이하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보이고, 네, 단기 목표가는 1,200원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네, 이 종목 지금 차트 흐름을 봤을 때는 조금 더 지지부진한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박스권 자리, 단기 박스권 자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지금은 박스권 하단 구간, 그래서 단기 상승이 나올 경우 1,200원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종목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한화생명, 하림지주, 쌍방울 세 종목 종목 진단 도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카페 회원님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